영웅과 악역, 그 경계는 생각보다 얇습니다. 오늘은 국민 영웅에서 하루아침에 사기꾼으로 추락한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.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 복싱계의 슈퍼스타, 미들급 챔피언 남도윤. 한일전 결승전에서의 케이오로 그는 국민 영웅이 됐습니다. 하지만 오 년 뒤 익명의 제보 한 통. 남도윤 경기 조작 증거 제보합니다.
사기꾼.
메달 반납해라.
그냥 꺼져라.
저는 결백합니다.
국민 영웅은 하루아침에 공장 노동자가 됐고 결국 다시는 복싱을 할 수 없는 몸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그를 찾아온 한 청년.
저한테 복싱을 가르쳐 주세요.
백이십만 유튜버 강민혁. 어릴 적 그의 우상은 바로 남도윤이었습니다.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도윤을 비웃었죠. 민혁의 폭로 라이브 방송.
남도윤 선수의 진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
민혁은 진짜 도윤을 구하려는 걸까요? 아니면 더 큰 복수를 위한 시작일까요?